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늘어나면서 평택 공공자전거 무료 대여소인 두바퀴의 행복 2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1호점이 오픈한 지 1년 만에 2호점이 문을 연 건데 시민들의 반응이 좋습니다. 공공자전거 무료 대여소 두바퀴의 행복 2호점. 성인용, 어린이용 자전거, 커플들이 데이트하기 좋은 2인용 자전거가 마련돼 있습니다. 자전거 안전 헬멧도 크기별로 비치돼 있어 안전하게 자전거 라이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나들이를 많이 나오는 오성강변 당거 쉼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 평택시 자활센터에서는 공공자전거 무료 대여소인 두바퀴의 행복 2호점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강정구 평택시의회 부의장 등 시의원, 김영해 경기도의원, 평택시 사회적 경제기업 관계자 등 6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곳을 평택 시민의 삶의 쉼터 그리고 새로운 충전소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개소식 이후 노랑 등대까지 약 3km 자전거 도로를 탐방하며 오성 강변을 따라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두바퀴의 행복 운영 시간은 매주 월요일 휴무를 제외하고 연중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한편 공공자전거 무료 대여는 신분증만 있으면 평택 시민과 관광객 모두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두바퀴의 행복 2호점은 강변 따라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평택시 자전거 도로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 자전거 라이딩을 즐기기 더욱 좋은데요. 주말에 강변뷰를 따라 자전거 라이딩을 즐겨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